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남자 상고머리 우리 자르는 영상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잘라야 될 높은 상고라는 머리는 남성의 기본 베이직 머리로, 우선은 남성에서 높낮이를 선정을 하실 때 낮은 머리에 속하는 머리입니다. 이처럼 상고머리, 남성 낮은 머리를 커트하실 때는 항상 시작하는 높이 기준 가이드는 사이드 포인트 기준점으로 높이를 선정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항상 커트를 할 때는 측면 커트 진행 시 ear line에서 ear point 라인에서 가이드 높이 선정 그리고 시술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ear point 있는 위치에서 내가 원하는 두께감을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상고머리에서는 이 머리카락의 두께감을 2cm 내외에서 커트를 진행하셔야지만 이상적인 형태를 만들어 낼 수가 있으십니다. 자, <clears throat> 사이드 포인트 위치에서 처음에 90도 가이드, 자, 그런 다음에는 우리가 오늘 작업을 해야 될 이 높은 상고라는 70도 그라데이션, 즉 70도 그라데이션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있는 머리를 보고 그라데이션의 빗의 기울기를 기울이신 후 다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커트를 하고 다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체크를 하였습니다. 자, 지금 같은 원리를 연속 동작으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0, 70, 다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체크. 자, 좀 덜 잘린 게 있으면 빗을 비스듬하게 들어가서 다시 각도 유지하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앞머리가 잘리지 않게 살짝 이렇게 분리를 시킨 후 다시 90, 70, 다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체크. 동일하게 불필요한 머리는 제거하겠습니다. 자, 이처럼 클리퍼 작업이 끝났으면 다시 뒤에도 동일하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90, 70, 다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체크. 자, 동일하게 90, 70, 다시 올라가면서 체크. 자, 마지막 nape 포인트 코너까지 동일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처럼 기본 클리퍼 라인이 작업이 되셨으면 우리는 명암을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우리 블렌딩하는 작업으로 클리퍼 라인에서 반은 3mm, 반은 1mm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mm로 전체 클리퍼 라인에 반을 명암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클리퍼 라인에서 반을 작업하셨으면 다시 반을 1mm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필요한 머리는 제거하겠습니다. 라인 정리.
자, 이처럼 전체 세 가지 명암을 만든 후 전체 클리퍼 라인을 동일하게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명암을 3mm와 1mm를 이용하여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자, 3mm, 다시 1mm로 마지막 라인을 작업하겠습니다. 자, 동일한 방식을 좌측과 우측을 동일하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편도 동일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두께감을 정하고 연결, 다시 체크, 다시 가이드 연결, 다시 덜 잘린 머리는 연결, 코너까지 동일하게 작업하겠습니다. 자, 좀 덜 잘린 게 있네요. 자, 3mm 명암, 터치, 다시 코너까지 동일하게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좌측과 우측을 모두 다 작업을 하셨으면 높이, 각도, 두께감을 확인한 후 다시 후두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두부 백 포인트보다 조금 아래에서 동일하게 U 라인을 만들어 주면서 시술각도 동일하게 70도 그라데이션 커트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가이드를 만들기 위해서 백 포인트 아래에서 위치를 한번 파악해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높이 가이드가 나오셨으면 다시 70도 그라데이션으로 연결해서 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아래부터 체크. 자, U라인 머릿속에 그리시면서 우측에 있는 가이드 확인한 후 진행하겠습니다.
자, 동일하게 70도 그라데이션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라인까지 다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체크, 측면과 동일한 패턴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반대편도 동일하게 진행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너 체크. 전체 클리퍼 라인을 다 커트를 하셨으면 자, 측면과 동일하게 명암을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인을 조금 더 다듬고 명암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일하게 3mm를 이용하여 전체 클리퍼의 반을 명암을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를 3mm의 길이감으로 명암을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전체 라인의 반을 1mm의 라인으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mm보다 조금 덜 올라가셔야 되시겠습니다. 자, 이처럼 크게 세 가지 명암을 만들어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를 전체를 연결을 확인한 후 클리퍼 라인까지 작업이 되셨으면 다시 미들 존과 클리퍼 라인을 연결할 수 있는 singling 작업으로 사이선을 조금 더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ingling 작업 시 중요한 부분은 아래 클리퍼 라인에 맞춰서 시술하셨던 시술 각도대로 연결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라데이션 커트이므로 그라데이션 각도로 middle zone과 over zone 연결되지 않은 구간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커트했던 각도 방향을 생각하시면서 클리퍼 라인과 middle zone의 경계선을 연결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끝머리를 연결하는 거기 때문에 커트 될 양이 많지가 않을 수도 있으세요.
자, 빗 각도를 그라데이션의 방향으로 각도를 주고 연결하겠습니다. 자, 미들 존까지 커트가 연결이 됐으면 이제 over zone, 마지막 over zone을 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위에 있는 over zone은 전체 그라데이션 라운드 커트를 진행하도록 할 거고, 앞머리 따로 디자인 없이 전체를 연결하는 형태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p에서부터 그라데이션 각도로 인해서 포인트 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round shape 두상 그대로, 자, 동일하게 그라데이션의 round shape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도의 변화 없이 전체 동일하게 커트함으로 그라데이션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앞머리까지 별도의 디자인 없이 동일하게 커트하겠습니다. 자, 앞머리 같은 경우는 실제 들고 커트를 했기 때문에 선이 맞지 않은 구역은 살짝 다운시켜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로 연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리를 들어서 커트했으므로 기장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 생기겠죠. 다시 라인을 한번 잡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커트를 하게 되면 이 over zone에서는 많지 않은 층과 적당한 볼륨감을 얻으면서 부드러운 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over zone까지 커트가 완성이 되었으면 라인 thinning을 이용하여 기본적인 질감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클리퍼 라인은 기존에 했던 방향 각도 그대로 singling으로 라인 위주로 질감을 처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내가 커트했던 각도 순서 그대로 작업을 해주시면 형태의 변화가 생기지 않고 부드러운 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모량이 많아서 뭉치는 구역에서는 동일한 작업을 반복 작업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라데이션 라인 thinning 진행하고 있습니다. singling으로 모발이 뭉치는 곳, 연결이 좀 미흡한 곳 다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모발이 뭉쳐서 턱이 져 보이는 구간을 많은 분들이 길이를 잘못 커트했다라고 해서 클리퍼로 수정을 하시려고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자, 항상 모발이 뭉치는 건지 턱이 지는 건지 가이드가 흔들리는 건지, 자, 파악을 하신 후 그에 맞는 수정을 하셔야지만 가장 빠르고 디자인에 문제없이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클리퍼 라인을 모두 질감 처리를 하였으면 오버존도 동일한 패턴으로 전체 머리 3분의 1 그리고 완전히 끝에서, 자, 이처럼 라인 티닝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르고 가위를 꼭 개피를 벌린 후 다시 끝에서 잘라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질감까지 처리하였으면 최종적으로 마지막 클리퍼 라인의 요철을 옆가위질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커트 라인을 확인한 후 정리되지 않은 요철을 싱글링, 옆 싱글링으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빗질을 하시면서 선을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자, 클리퍼의 요철과 정리되지 않은 머리선을 모발 끝을 커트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엄지로만 개폐를 하여 가위의 흔들림을 최소화 하셔야지만 불필요한 머리가 커트가 되지 않겠죠. 자, 이렇게 다 잘라 보았습니다. 전체를 커트를 해 보았습니다. 자, 우리 공부하는 과정에서는 높은 상고라고 하는 과정을 제가 영상을 찍어 보았고, 순서에 맞춰서 다들 커트를 열심히 연습을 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